안녕하세요, 김밀란입니다. 오늘은 간만에 파스타가 아닌 요리입니다. 이 롬바르디아, 특히 브리안졸라 지역의 전통 요리로서 겨울에 먹는 농민들의 요리가 기원인 요리입니다. casseoula라고 부르는데 이름은 낮고 넓은 냄비를 뜻하는 이탈리아어, 이 까세루올라의 옛말에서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. 프랑스 요리에도 이름이 비슷한 게 하나 있죠. 까술레인데 이 요리도 농민들이 먹던 향토 요리라고 하니까 아마 유럽 전근대 농민들이 먹던 요리는 거기서 거기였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어쨌든 오늘 요리는 베르자라고 하는 사보이 양배추가 필수 재료인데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차근차근 보시죠. 일단 양파, 당근, 샐러리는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줍니다. 조리 시간이 약 세 시간 정도 되기 때문입니다. 적당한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. 샐러리는 단순하게 어슷썰기로 썰어줍니다. 마늘은 으깨주시고요. 당근도 두텁게 채 썰어줍니다. 이 베르자, 즉 사보이 양배추는 녹색빛이 도는 겉잎과 노란빛이 도는 속잎을 구분해서 분리합니다. 찢어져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자를 거니까요. 겉잎은 조금 더 질기기 때문에 대신 익힐 때 나눠서 넣어줄 겁니다. 물론 당연하게도 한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기존 양배추보다 가격이 살짝 비싸긴 하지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닙니다. 정 부담스러우면 그냥 양배추로 대체해서 만드셔도 됩니다. 분리한 잎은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고요. 속 부분 역시 따로 분리해서 썰어줍니다. 고기는 전부 돼지 부속 부위만 사용합니다. 돼지 족발, 돼지 갈비, 전지살, 그리고 가능하면 돼지 귀와 껍데기도 준비해주세요. 정육점에서 미리 작게 잘라왔고요. 이 끓는 소금물에 식초 한 바퀴 두른 뒤 약 일 분 정도 데쳐서 찬물에 헹궜습니다. 털이 남아있다면 토치로 지져서 없애주세요. 이렇게 해서 전부 칠 유로밖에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요리 만드는 데 들어간 재료값이 십오 유로가 채 안 됩니다. 요즘 한국 돼지고기 시세가 어떤지 몰라서 장담은 못하지만 아마 부담없이 이탈리아 전통 요리를 집에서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건 살시차인데 원래 베르지니라는 살시차를 씁니다만 사실 아무 살시차나 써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. 한국에선 생살시차를 구하기가 힘들죠. 못 구하면 과감하게 패스합니다. 저는 통으로 넣기엔 너무 길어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모든 내용물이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냄비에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둘러줍니다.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 첫 작업은 안 해도 됩니다. 원래는 없는 과정이에요. 이 데쳐낸 고기를 기름에 가볍게 지져줍니다. 색을 많이 낼 필요도 없고 구운 흔적만 남기면 됩니다. 이렇게 약하게나마 구운 풍미를 입히면 혹시나 남아있을 돼지 잡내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약하게 구운 티가 나면 꺼내줍니다. 나머지 고기까지 전부 살짝 구워낸 뒤 건져낸 냄비에 준비한 야채와 월계수잎 두 장을 넣고 중불에서 색이 나지 않게 볶아줍니다. 고기를 굽지 않으실 분들은 지금 야채를 볶는 작업부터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야채가 충분히 볶아지면 준비한 고기를 다 집어넣고 잘 섞어준 뒤 화이트 와인 반 컵 정도를 넣습니다. 그리고 토마토 퓨레를 세 숟가락 정도 넣습니다. 아니면 찰토마토 한 개를 잘게 잘라서 넣어주어도 됩니다. 소금 간 매우 넉넉히, 후추간도 해주시고요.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미리 준비한 양배추 겉잎을 위에 올리고 그대로 뚜껑을 덮은 뒤 중약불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익혀줍니다. 야채와 양배추에서 나온 수분으로 찌듯이 익히는 겁니다. 만약 수분이 적을 것 같으면 물을 적당량 붓고 뚜껑을 덮고 익혀도 됩니다. 원래는 마조람을 넣어주면 좋은데 없으니까 타임을 넉넉하게 뜯어서 넣어주겠습니다. 바닥에 늘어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중간중간 한 번씩 저어가며 한 시간 반 정도 익힌 후 살시차와 나머지 속잎을 넣고 자작하게 재료가 잠길 만큼의 물을 추가한 뒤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다시 한 시간 반 동안 푹 익힙니다.
중간중간 저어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. 한 시간 반 정도 지나면 이렇게 완성됩니다. 마지막으로 굵직하게 다진 파슬리 넉넉하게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완성된 casseoula는 폴렌타나 mashed potato랑 먹는데요. 제가 이 흰 쌀밥이랑 먹어보니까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양배추가 많이 들어가서 약간 감자탕 비슷한 냄새가 진하게 나는 게 어, 진짜 밥도둑입니다. 진짜. 오늘 요리는 진짜 집에서 해볼만 하니까 꼭 해보세요.